베트남 언론이 박 감독의 요구액이 과하다는 식으로 보도하자 박 감독은 돈에 연연하지 않는다 고 발끈했습니다. 박항서 60 베트남 축구대표팀 감독이 베트남 축구협회와 재계약 협상을 시작한 것에 대해 재계약 금액에 대한 논의는 아직 이르다 라고 말했다. 박 감독은 28일 연합뉴스와 전화 인터뷰에서 재계약과 관련해서 베트남 현지 언론에서 추측성 기사가 많이 나오고 그게 한국으로 전해지고 있다라며 재계약을 서둘러야 할 문제인지 잘 모르겠다. 협상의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만 논의만 했다. 한 번만 만나서 될 일이 아니다 라고 밝혔다. 박 감독은 2017년 10월 베트남 축구협회와 A 대표팀 및 U23 대표팀을 모두 맡는 조건으로 2020년 1월까지 계약했다. 박항서 감독은 이영진 수석 코치 등 여러 한국인 지도자와 함께 베트남 축구의 빠른 체질 개선을 이끌었다. 덕분에 베트남은 2018 아시아 축구연맹 AFC U23 챔피언십에서 사상 첫 준우승을 경험한 데 이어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는 대회 참가 역사상 처음으로 4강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 박항서 매직이라고 이름이 붙은 베트남 축구의 가파른 상승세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동남아시아 축구의 최강을 가리는 스즈키컵에서 정상을 밟았다. 박항서 감독의 영입은 스즈키컵 우승이 목표였다. 앞선 두 대회는 U23 대표팀이 이룬 성과였지만 스즈키컵은 성인 대표팀가 만든 결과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크다. 2019년 AFC 아시안컵에서는 8강까지 베트남을 이끌었다. 2019 AFC 아시안컵에 출전한 동남아 국가 중 가장 뛰어난 성적이다. 무엇보다 출전하는 대회마다 라이벌 태국을 능가하는 덕에 베트남 축구의 자존심을 확실하게 세웠다.
지난 2월 아시안컵이 끝난 뒤 계약 만료를 1년가량 남긴 상황에서 박항서 감독은 선택과 집중을 언급했다. 2019년 한 해 동안 AFC U23 챔피언십 예선과 2020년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2차 예선, 2019 시게임, 사우스이스트 에이전 게임즈까지 빡빡한 일정을 앞두고 있기 때문이다. 결국 다급해진 베트남은 계약 종료를 앞두고 재계약에 나섰다. 지난 26일 베트남 축구협회 VFF와 박항서 감독 측은 첫 협상을 진행했다. 이와 관련해 베트남 현지에서는 VFF가 3년의 장기 계약을 제안했으며 재계약에 긍정적인 신호를 주고받았다는 보도가 나왔다. 하지만 그에 앞서 일부 현지 매체는 박항서 감독이 거액의 연봉을 요구했다거나 대국축구협회와 협상에 나섰다는 등의 보도를 내놔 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다. 이에 박항서 감독의 소속사 DJ 매니지먼트는 27일 언론자료를 통해 첫 협상은 급여 문제로 서로의 입장을 확인하는 자리가 아니었다 면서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 박항서 감독과 VFF가 베트남 축구의 발전을 위해 어떤 역할을 맡을 것인지 비전을 공유하는 자리였다 고 설명했다. 이어 금전 협의도 중요하지만 협상의 우선 순위가 아니라 양측의 입장과 역할 분담을 명확히 한 뒤 금전 협상에 들어갈 것이라며 박항서 감독은 천문학적인 연봉에 크게 관심이 없다. 베트남을 동남아 챔피언으로 만들었다는 점, 한국인 지도자의 지위와 위상을 토대로 VFF의 재정 상황을 고려해 합리적인 금액을 논의하겠다 강조했다. 베트남 언론들은 24만 달러 약 2억 8,400만 원, 인 박 감독의 연봉이 48만 60만 달러 약 5억 6,700만 7억 900만 원으로 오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박 감독은 대리인에게도 아직 재계약 금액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르다. 앞으로 협상의 방향을 어떻게 잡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전했다라며 추측성 기사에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다.
협상에서 중요한 내용이 나오면 대리인을 통해 밝힐 예정이라고 설명했다. A 대표팀과 U23 대표팀을 계속 맡는 것에 대해서도 아직 베트남 축구협회의 공식적인 제안을 전해 듣지는 못했다라며 두 팀을 모두 이끄는 것은 힘들기는 하지만 효율성도 있어서 좋은 점이 있다. 그런 것이 협상의 걸림돌이 되지는 않는다 라고 말했다. 베트남 언론은 연일 박 감독의 협상 진행 상황과 몸값 등을 전망하며 보도 경쟁을 펼치고 있다. 특히 26일 베트남 축구협회 VFF와 첫 협상 테이블에 앉은 후 여러 이야기가 쏟아졌다. 박 감독의 매니지먼트사인 DJ 매니지먼트는 27일 26일 처음으로 재계약 협상을 진행한 것은 맞다면서도 금전적인 논의는 아직까지 전혀 진행된 것이 없다. 언론에서 언급된 모든 추측성 금액은 사실이 아니다고 바로잡았다. 그러면서 2년 동안 박 감독과 베트남 축구협회는 상호협력 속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고 현재도 대표팀 감독으로 긍정적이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어 첫 협상은 급여 문제로 서로의 입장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었다. 박 감독과 베트남 축구협회가 베트남 축구의 발전을 위해 어떤 역할을 맡을 것인가에 대한 비전을 공유하는 자리였다며 금전적인 협의도 중요하지만 협상의 우선순위가 아니다. 첫 협상 자리는 향후 베트남 축구의 발전을 위해 어떻게 노력할 것이며 어떤 방식을 성과를 낼 것인가에 대해 고민하는 자리였다고 설명했다. 앞서 베트남 언론 ANTT는 박 감독이 베트남 역사상 가장 높은 연봉으로 재계약한다. 최대 5개 대회에서 우승 도전을 목표로 해야 할 것이라고 전하기도 했다. 그러나 DJ 매니지먼트는 지난 2년의 행보를 봐서 알겠지만 박 감독은 천문학적 연봉을 받는 것에는 크게 관심이 없다고 했다.
그러면서 베트남 대표팀을 공고한 동남아시아 챔피언 팀으로 만들었다는 결과물과 글로벌 축구 환경에 있는 한국인 지도자의 지위와 위상을 토대로 정확하게 평가할 것이고 이를 바탕으로 연봉 협상을 진행할 예정이다. 베트남 축구협회의 재정 상황을 고려해 양쪽이 만족할 수 있는 합리적인 금액을 논의하고자 한다고 밝혔다. 베트남 언론은 1차 협상 결렬에 대해 돈 문제가 핵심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2년에서 3년으로 늘어나 큰 이견은 없었지만 박 감독이 월급을 지금보다 5배 많은 1억 원대를 요구했고 협회가 이를 거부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박 감독 측은 흠집내기라면서 반발했습니다. 박 감독은 소속사를 통해 연봉에 연연하지 않는다 고 반박하며 1차 협상은 베트남 축구 발전에 대한 내용을 논의했다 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박 감독과 베트남 축구협회는 다음 협상 일정을 아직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레칸 하이, 러켄 헤이 베트남 축구협회장은 박 감독과의 계약 연장은 양측 간 진지하고 현실에 맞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공식 확인했다. 11일 현지 시간 현지 매체들은 킹스컵 이후 박항서 감독의 계약 문제가 다시 언급됐다고 전했다. VFF 사무총장인 레호앙아잉 러호이엔 씨는 양측은 구 계약이 만료되기 3개월 전에 협상을 진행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지금은 정말로 민감한 시간이라며 왜냐하면 박 감독을 위해 한 달에 10만 달러 이상을 지불할 아세안 지역 축구팀이 많기 때문이라고 부연했다. 현지 매체들은 박 감독은 베트남에서 일한 이래 많은 것을 받았지만 이 한국의 전략가는 지금 주변의 많은 국가 축구팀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말할 수 없는 입장이라고 보도했다. 결국 VFF가 베트남 축구의 장기적인 발전을 위해서 박 감독을 지켜내려면 계약 만료 3개월 전이 아닌 지금부터 협상해야 한다며 재계약을 당장 시작할 것을 촉구했다.
결국 이 문제에 관해 VFF 러켄 헤이 회장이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다. 그는 VFF의 입장을 말하자면 빠른 시간 내에 박항서 감독과 계약을 연장하는 것에 대해 협상할 것이라며 새로운 계약은 양 당사자의 이익이 합리적으로 보장될 수 있도록 관련 문제에 대한 포괄적인 평가를 토대로 기존 계약과 비교해 변경될 것이라고 밝혔다. 이어 박항서 감독과 VFF의 관계는 여전히 매우 좋다. 그가 업무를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최상의 조건을 만들었다. 앞으로 모든 것이 변경되지만 양 당사자 모두에게 합리적일 필요가 있다. 지금처럼 박 감독에게 더 많은 조건을 주는 곳들이 많이 언급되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고 덧붙였다. 현지 매체들은 한국 언론을 인용해 박 감독의 서명을 받기 위해 최대 월 10만 달러, 심지어 15만 달러의 임금을 기꺼이 지불할 축구팀이 많다고 보도했다. 이 금액은 현재 VFF가 지불하고 있는 약 월 2만 달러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다. VFF에 따르면 박 감독과 코치진들을 고용하기 위해 여러 기업들의 후원을 동원해야 한다. 전에 홍엔 차이어라이 건설그룹 회장이자 VFF 부회장인 도안응 웬 두, 돈 누인 덕 씨가 개인적으로 박 감독의 임금을 지불했지만 더 이상 VFF 부회장이 아니어서 변경사항이 있을 수도 있다고 전했다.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동영상에 맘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